안녕하십니까. 중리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신성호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함께하지 못하고 뵙지 못한 자원봉사자, 후원자, 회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면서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8월 10일이면은 복지관이 부분적으로 개관을 하게 됩니다. 그때 시간 되는 대로 함께 하셔서 복지관의 자원봉사 후원을 위해서 활동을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뵈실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중리복지관 부장 나성입니다. 자원봉사자 후원자님, 코로나19로 인해 지난 2월부터 지금까지 못 뵈었는데 많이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현재 복지관은 어르신들에게 매일 음식을 조리하여 맛있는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봉사자분들과 즐겁게 웃으면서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복지관 프로그램도 휴강이지만 유튜브를 활용한 건강교육과 홍보 영상 제작, 또한 보고 싶은 책을 직접 배달하는 드라이브스루도 하고 있으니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중리복지관을 치시면 복지관 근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빠른 시일 내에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개관일 언제?
개관의 그날 8월 10일!
8월 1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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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월 10일! 88 88 8월 10일 빨리 봬요.